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오늘은 뭔가 어색하게 이렇게 귀걸이도 하고 평소와는 다른 이런 리본 달린 블라우스도 입고. 맞아요, 오늘은 바로 주주들을 만나는 날. <laughs> 네, 오늘은 주주들을 만나러 가는 팬미팅 날인데요. 너무 떨려요. 근데 오늘 원래 11시에 요상님네 가서 머리 받기로 했는데 제가 어제 팬미팅 선물 같은 거 다 준비하느라 쪽지를 하나하나 직접 썼어요. 물론 악필이긴 하지만 그거 쓰느라 새벽에 자가지고 늦잠을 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요상님한테 연락드리고 이렇게 혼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팬미팅 날이라서 한껏 신경을 썼어요. 이렇게 치마도 입었답니다. 오늘 한 화장은 나중에 Get Ready With Me로 올릴 예정이니까요. 그거 꼭 봐주시고요. 그러면 팬미팅 장소에서 만나요. 안녕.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뿌까 회사에서 저를 위해 뿌까 선물을 준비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추천을 받았어요. 캔디랩에서도 저를 위해 크림팝 틴트 되게 잘 썼거든요. 그래갖고 크림팝 틴트 메인 컬러랑 신제품 색상들까지 보내주셨는데 거기 같이 엽서도 보내주셔가지고 하나하나씩 넣어놓을 겁니다. 이렇게 너무 떨려요.
저는 크리에이터 효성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같이 비디오 빌리지 식구로 제가 오늘 MC로 도와주기로 했는데, 네, 많이 떨리네요. <laughs> 코인이 제일 많으신 분이 선물을 먼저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이 선물 안에는 영주랑 밥 먹기. 우리 영주님 한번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영주야! 영주야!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와! 아니,
너무 부끄럽다! 오프닝 멘트는 존댓말이니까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왜요? 아, 이것만 봐줄게.
아, 오케이, 고마워.
오케이.
인사할게. 알죠, 다들? 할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다 같이
영주입니다. 와, 나는 또 남자 구독자님들은 오실지 몰랐어. 보이니?
안녕, 반가워.
와.
축하해! 안녕! 축하해!
안녕하세요. 네, 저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면 영주야 너무너무 축하해. 화이팅! 안녕!
안녕 영주야. 너무너무 축하해. 우리 얼른 얼른 봐서 맛있는 거 먹자.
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 친구 조수잔입니다. <laughs> 와, 여기 장소가 좋네요. 이런 데 모여서 정말 좋겠다. <laughs> 안녕!
야, 이 새끼들아.
원래 이런 애야.
제 팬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재밌게 놀다 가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재밌는 세계입니다. 와, 안녕 학습. 아, 네. 안녕 주주들. <laughs> 아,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영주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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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팬미팅을 한다고 합니다. 와, 박수 박수 박수. Yes. 집 이사한 지 얼마 안 되고 좀 더러워요. TMI. <laughs> 그럼 안녕.
안녕하십니까. 성수 커플의 이성현, 그리고 난쟁이 이성현의 이성현을 맡고 있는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영주님, 주주님과 함께하는 첫 번째 영주님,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팬미팅 축하드립니다. 후, 선배님 팬미팅을 뒤집어 놓으셨다. 축하드려요.
끝이야.
와!
내가 개인적으로 보드카 중에 좋아하는 술은 뭔지 아는 사람? 어? 알아요? 어? 오, 아, 비슷하지만은 <laughs> 엘리제 블루라는 술이야. 어떻게 떨려? 네? 트와이스 Dance the Night Away 귀요미 버전으로 춤추면서
춤을 몰라도.
얘 누구야? 중요한 사람 누구야?
너무 잘 춘다.
원주민 같지 않았니? 이별하러 가는 게 맞나요?
자, 뽑아주세요.
주주들이 찍을 수 있게 포토타임 15초.
오, 약간 어떤 영주를 원해요?
섹시한 영주. 섹시를 빼줘라고 하려 했는데.
그래야지 벌칙이지. 그거 오케이. 아, 이게 안 좋네. 내가 주우러 다녀야 돼. 아, 불편해요. 자신의 성격이 어떻다고 생각하는지.
내 성격은 보시다시피 관종이야. 난 관심 못 받으면 죽어. 야, 풀 중에도 관심 안 주면은 죽는 애 있거든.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나는. 그 어두운 면과 이런 밝은 면이 둘 다 있는 약간 그런 아이인 것 같아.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하나는 영주가 뽑.
마지막 하나?
응.
남자친구.
아!
그래, 남자친구 하자.
와, 와!
우리 남자친구 썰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남자친구 썰이라는 거는 현재 남자친구가 있나요?
저는 가족 반지고요.
네.
현재는 없고.
응.
이거 처음 말하는데? 끊어주세요. 우리들만 듣는 걸로 하고. 카메라에 나와도 괜찮다면 앞으로 나와주겠습니다.
와!
오른쪽부터 갈게.
하나, 둘, 셋.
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영주 채널의 구독자는 몇 만일까요?
하나, 둘, 셋. 아!
네.
43만.
정답입니다. <laughs> 영주가 유튜브를 시작한 연도는 자, 몇 년 몇 월일지. 하나, 둘, 셋. 아! 저기.
2016년 4월 10일. 제 첫 번째 영상이에요. 그때 한 게 아니고 여러 개, 두세 개인가 올라왔어요.
우와. 영주가 성인이 되고 <laughs> 많이 먹은 것은? 네.
정답입니다.
네. 이거는 약간 쉬어가기 문제. 영주 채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남자친구들 손을 들어줘.
하나, 둘, 셋.
남자친구들 도전해줘. 저희 함께하자. 포기하시겠습니다.
와!
도전!
숫자 0이랑 Z.
저렇게 자세하게 말해줄 줄이야.
네.
정답은?
정답은요?
영주였습니다.
영주의 오른쪽 팔에 있는 타투의 뜻은 무엇일까요? 네.
IMI.
그거는 요건데. 내가 말한 건 요거.
네.
샹들리에가 빛나다랑 나비가 널리라는 뜻으로 널리 빛나다, 빛을 영 두루주.
내가 뭐 줄 게 없어갖고 어떻게 배라도 갈랐어. 왜 콩팥이라도
춤 춰주세요.
뭐 쳐줄까?
한. 아까 전에.
이 부분은 몰라.
나 그동안.
감사합니다.
이거 쓰신 분 누구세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역시.
이거 쓴 사람 누구야?
저요! 그래, 무서워. 최신곡 춤추기. 그럼 아까 청아 12시.
아쉬워 벌써 12시. 어떡해 벌써 12시네.
와.
어느 쪽 먼저?
네.
이쪽부터 이렇게 갈게. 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가운데
뾰로롱 한번 해주세요. 뾰로롱. 자, 간다. 뾰로롱. 네. MC로 도와주신 혜성 언니한테 박수를 드립니다.
<laughs> 아, 여기를 와. <laughs> 반말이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진짜 반말 너무 어려웠고 오늘 재롱잔치한 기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나중에 조금 풀리니까 반말 서로 진짜 잘한 것 같아.
맞아, 좀 재밌었어.
네, 맞아요. 오늘 주주님들 중에서도 제 구독자님들도 계셔가지고 완전 또, 네, 저도 선물 받았어요, 사실.
오, 정말. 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민망했다.
한장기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맛있어.
짠!
맛있어.
3차 짠짠! 나 힘들어 막잔! 지금 이제 저희 집에 갈 거고요. 오늘 팬미팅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다 같이 총 준비해요. 총총총.
점점점점.
자, 하나, 둘, 셋. 너무 잘한다.